창세기 삼십사 장을 눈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삼십사 장 전체적으로. 예, 이 예표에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 왜냐면 예수님이 양을 쫓았잖아요. 예수님 양을 쫓았잖아요. 예수님이 양을 쫓을 거는 기도하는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할 때 그 장사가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죠. 장사가 세상에서 돈 주고 돈, 물건 팔아서 돈 남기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장사는 뭐죠? 항상 목적과 결과에 따라서 움직이는 원리죠. 교회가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이윤을 남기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하면은 교회가 그때부터 장사하는 집 되는 거죠. 우리가 예표에 머물러 있으면은 항상 모든 것이 진짜 본질적인 아가페와 생명이 들어오지 아니하고 그 이 집, 쉽게 말하면 집단이 됩니다. 그것은 장사하는 집단이 돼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형식이나 절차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그것이 실제가 돼야 됩니다. 실제는 아가페고 생명이고 자유죠. 희락과 평강과 의죠. 실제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예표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양들을 내쫓은 거야. 왜냐하면 그때까지 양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예표하던 거야. 근데 예수님이 오시는 뭐죠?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제 성전의 주인이시고 이 제사를 쉽게 말하면 종식시킬, 완전한 제사를 한 번 드림으로 제사를 종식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 이후에 종, 제사니, 제사가 필요가 없죠. 예수님 이후에는 제사가 뭘로 바뀌면 성찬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는 제단을 쌓는다거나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는 성찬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만날 때마다 먹고 마, 나를 먹고 마셔라. 너희가 만날 때마다, 모일 때마다 바로 이, 그 꼭 성찬식을 하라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제사에서 어디로 넘어가냐면 성찬의 개념으로 넘어갑니다. 이때부터는 주님을 먹고 마시는 것으로 넘어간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제사를 드린 사람들이 아니에요. 제사는 완전한 제사로서 끝을 냈습니다. 그래서 다 이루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이 양을 쫓은 거는 진짜 양이 오셨으니까. 실제와 예표가 함께 있을 수 없죠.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이 함께 있을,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져야만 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 남아서 그의 말을 들으라는 소리를 듣는다. 우리 신앙의 문제가 뭐냐면 모세도 있고 예수도 있고 엘리야도 있고 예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도 있으면서 또 율법도 있고 다 취하고 싶어. 조금 나가서 이왕이면은 좀 더 안전하게 이슬람교, 불교 다 한 걸 다 가고 싶은 거야. 그렇죠? 이왕이면은 저 무당교도 뭐 다 해보고 싶은 거죠. 점도 쳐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 복채도 드리고 여기서 성경공부도 하고 다 해보는 거죠.
우리가 지금 기독교 안에서 그런 거예요. 기독교 안에서 보, 너희는 오직 그의 말만 들어라. 예수의 말만 들어라. 이건 복음이 돼야 돼. 복음이 돼야 되는데 복음을 취하면서 동시에 또 율법적인 걸 좀 쓱쓱 갖고 싶은 거야. 겁, 불안하니까. 안전. <laughs> 예표의 양과 실제의 양이 동시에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더 이상 그림자들을 내쫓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저 장사했다고 내쫓는 게 아니라 그림자들을 내쫓으면서 실제가 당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례가 뭐냐? 더 이상 할례의 그 식에 있지 아니하고 할례의 진정한 본질은 뭐죠? 우리의 겉 자아가 찢겨지고 겉 자아가 베어질 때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안에 있는 영광을 보여줘야 돼요. 내 자체가 영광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어떠냐? 나의 겉사람이 베어질 때만 속에 있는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기서 할례는 진정한 자기들의 겉 모든 것들이 죽어지고 안에 있는 그리스도 것이 드러나야 되는데 이들은 뭐죠? 할례를 통하여 오히려 장사를 했단 말이야. 할례를 통하여 자기들의 의도를 극대화합니다. 자기들의 목적을 극도, 극대화해. 장사가 뭐죠? 작은 돈을 투자해서 최대 결과를 보자. 그거죠? 그러니 마가교회가 장사 잘하는 교회 못하는 교회예요. 대답하기 어렵다. <laughs> 작은 걸 투자해서 최대 결과를 보자는 거잖아요. 그죠? 장사는 의도가 있고 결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얘네들이 뭐 하는 거예요? 할례를 통해서 자기들의 복수의 최고의 효과를 이뤄냅니다. 할례를 통해서. 할례가 뭔데? 남의 껍질을 벗기는 게 아니라 내 껍질을 벗기는 건데, 내 껍질에 있는 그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불타는 보복심을 성취하기 위하여, 오히려 뭐죠? 겉사람을 더욱더 두텁게 강화하기 위하여 할례를 이용해. 종교의식을 이용해. 종교의 전통과 의식을 이용해서 <laughs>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복수의 칼날을 자기들이 이뤄내죠. 자기의 복수의 그, 그 야욕을 이뤄내죠. 극대화하죠. 나, 내 남자 몇 명이 들어와서 한 성을 다 도륙해. 뭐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할례를 통해서. 본문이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본문이 극대화하는 거지. 지금. 그게 종교 예식에 머물러 있다면. 좀 나가면, 아, 내가 전통과 이런 본질이 아닌 것 안에 머물러 있다면은 그것은 결국은 우리 겉사람을 강화하는 겁니다. 실제가 돼야 돼요. 그 실제가 뭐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할례의 진정한 실제는 할례의 식이 아니라 나의 겉사람, 나의 욕심에 마음 가죽을 베어라. 레미, 예레미야 사 장 사 절. 마음 가죽을 베어서, 영적 할례예요. 마음 가죽을 베어서 우리 겉사람을 베어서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친 김에 십일조. 네, 내친 김에 십일조. 십일조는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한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의 첫 열매를 드리는 거예요. 모든 우리의 생명의 첫 소산은 우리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리고 이 모든 생산은 우리부터 비롯된 게 아니라 하나님부터 비롯됐다는 고백이죠. 그러면 이 모든 고백은 누구에게 집결되느냐? 장차 이 땅에 실제로 오실 그분에게 집결됩니다. 그분이 실제로 십일조의 당사자예요. 그분이 이 땅에 오시죠? 그 다음에 얘도 오시죠? 그러면은 내 삶 자체가 십일조적인 고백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건 내 소득의 십분의 일을 띄어서가 아니라 내 삶이 십일조예요. 십일조의 주인이신 하나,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다음부터 내 삶이 무엇이냐? 이 삶의 모든 것은 바로 그분으로부터 비롯됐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부터는 이렇게 뚝뚝 뛴 십일조가 아니라 나의 삶의 첫걸음, 모든 마음의 가짐, 나의 태도, 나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으로 인정해 줍니다. 할렐루야? 십일조의 주인이신 그분이 내 안에 생명으로 일어나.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기쁘게 만약에 뭐 예물을 드린다든가 연보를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눈치를 본다든가 의도가 아니라 내 안에 기쁜 마음으로 이 안에서 나오는 성령의 감동으로 된 거라면은 그것은 액수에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네가 진정한 온전한 십일조를 드렸다. 온전하다라는 것은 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는 mathematical한 것이 아니라 수학, 수학적인 게 아니라 숫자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에 사람으로부터 출발한 것은 제 퍼센트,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것은 백 퍼센트. 그것이 진정한 온전한 십일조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안식까지 나갑시다. 안식일은 바로 바로 모든 안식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해왔죠. 왜 이들이 안식을 했느냐? 왜냐? 우리의 진정한 안식은 우리가 노동을 해서 얻을 수 없다는 고백이죠. 그래서 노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노동해서 너희의 열심의 대가로 안식은 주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안식은 안식의 주인이신 그분을 얻을 때만 온다는 거예요. 그래야 기다린 겁니다. 근데 오셨죠?
이제는 뭐죠? 안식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기다릴 것이 아니라 안식은 이제 뭐죠? 누리는 거죠. 안식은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삶의 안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특정한 날을 따로 구분하는 것, 물론 이런 현대적 삶의 기준에 있어서 여러분의 아까 말씀처럼 거의 이 세계 문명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하니까 일하고 일하지 않는 날 하루를 예배를 드리는 마음으로 가면 좋은데, 그거는 좋은 얘기예요. 근데 어떤 마음으로 가죠? 이날은 주의 날 이렇게 버리니까 이것이 옛날에 안식일을 그대로 그대로 삼십육 시간 뒤로 옮긴 것밖에 안 돼. 옛날 안식일을 삼십육 시간 뒤로 옮긴 것밖에 안 돼요. 근데 감사하게도 지구가 동그라서 여기가 뭐 선데이인데 저희가 먼데이고, 여, 한국에서 소위 주의 날 지키는데 여기는 안식일인기라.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이 감사해. 지구를 편편하게 안 만들고 둥그렇게 만들어서 누구도 맞다는 주장을 할 수 없게끔. 그리하야 <laughs> 그리하야 어떤 특정한 날에 있지 아니하고 여러분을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해줍니다. 어떤 날에 속한 게 아니라 너의 삶이 안식이다. 네가 있는 곳이 바로 예배 처소야. 거기서 돌베개 베고 자고 다시 그 베개 벤 돌을 세우면은 예배당이 되고 다시 눕히면은 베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돌베개 할 때 그 돌이 진짜 돌이 아닌 거 알죠? 진짜 돌이면 이렇게 되죠? 진짜, <laughs> 진짜 돌이 아니라 그것은 산돌이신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산돌이신 그리스도가 이 안에 있으면 그게 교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현대교회는 다 돌대가리가 되는 거예요. 다 뭐, 머리가 그리스도가 산돌이신 그분이 우리의 머리가 되어서 그게 교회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특정한 장소, 특정한 날짜에 있지 아니하고 너의 삶이 예배고 삶이 안식이고 너 존재가 교회가 사람이다. 사람이 교회다. 할렐루야! 우리는 교회 연합이지 이게 교회가 아니에요. 너가 교회다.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 이건 내가 뭐 누가 무교회주의자라고 말할까봐 내가 얘기 안 하려고 그러지만 또 해. 그래도 해. 엄밀한 의미에서는 진짜 이 사람이 교회가 되면은 이런 유기적인 교회 나올 필요 없어. 그 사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줘요. 그 사람이 딱 있잖아요. 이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 진짜 온전한 교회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하여 살아날 사람들을 만나게 해준다. 마치, 마치 김사카 사카 쓰고 지팡이를 짚고 밤에는 눈동자만 깜빡깜빡거리고 낮에는 수염만 보이는데 바람에 수염을 휘날리며 걷는 그의 걸음걸이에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를 실제화시켜준다. 그래서 김삿갓 쓰고 다니면은 그 사람이 만나는 곳이 바로 그곳이 교회가 되고 그곳이 예배가 되는 겁니다. 이쯤 되면은 여러분 마가교회 이제 그동안에 십 년은 이제 여태까지 예선이라고 치고 이제 몇 년 안에 삿갓 하나 쓰고 싶지 않아요? 맨날 여기 붙잡아 두지 말고 이제는 저, 저런 사람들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교회 안 나와도 그 사람이 사는 집이 교회고 그런 사람들이 나와야 돼요. 난 진짜 농담이 아니에요. 그게 예수님이 뜻하신 교회인데 우리는 진리 따로 행동 따로가 되면 안 되지 않겠어요? 이제는 진리와 행동의 거리를 좀 좁혀야 될 때도 왔습니다. 우리가 everyday가 주라면 그것도 실천할 때가 왔고 교회가 사람이라면 사람이 교회 되는 시절이 와야 돼요. 그러나 당장엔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아직 완전한 돌대가리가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가 되기 위하여 교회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들이 있는 겁니다. 현재 이 교회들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참된 교회로 만들어주기 위하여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결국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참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사실 소화기가 좀 집에서 좀 소화제를 먹어야겠죠? 그래도 배가 아파도 나는 막 눈물이 하나 순교하는 마음 자꾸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적어도 내가 이, 이 땅에서 죽기 전에 그래도 성도들 앞에서 이 정도 양심 고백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 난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이 정도 양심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내, 나의 깨어짐이 난 너무 감사해. 내가 나도 깨어짐이 있었으니까 이 정도 고백을 할 수 있지. 내가 어느 정도 이 깨어짐이 없었다면 나도 내 스타일 지키려고, 나도 조금 안전하게 가려고 그냥 마음만 고민하면서 갔을 거예요. 그래도 나도 한때 깨지고 한때 내 스타일 버릴 줄도 알고 그것이 내가 붙잡은 게 별게 아니란 걸 알고 나니까 그래도 이런 양심 고백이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예표에 머무를 사람들이 아니에요. 형식과 이런 건 비본질. 사실 성찬 예배는 성찬식을 안 드려도 돼. 이 성찬식은 일 년에 한 번 해도 평생에 한 번 해도 상관없습니다. 아니, 문제는 everyday 성찬식을 해도 우리 모임이 성찬이 안 될 수도 있고, 성찬식을 안 해도 우리의 모임이 참된 성찬이 되면 되는 거죠. 성찬이 뭐죠? 여러분이 과연 그리스도를, 말씀을 양식으로 먹고 그분의 생명을 음료수로 마시느냐에 달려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제가 성찬식은 하겠다는 거예요. 요걸 마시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을 마시는 시간이 되다.
실제가 일어, 할렐루야. 실제가 이루어져야 돼요. 저는 적어도 이 예배가 실제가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묶임으로부터 풀어줘야 돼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랬어요. 어떤 것들은 적당히 따와서 계속 안 내면 도둑놈이라고, 나는 그렇게 말하는 게 도둑놈이라고 생각해요. 말라기의 뜻은 그거였으니까. 말라기는 제사장들 보고 한 얘기지 백성들에 대한 얘기가 아닌데, 오히려 너희들 도둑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제사장들이 거꾸로 자기들 보고 한 얘기를 백성들 보고 도둑놈이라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아세요? 내가 제일 아, 마음이 아픈 거는 예수님께서 그러죠. 너희가 이산저산 다니다가 그들을 교인을 만든 다음에 뭘 만든다? 지옥자식으로 만드는 거야 그러죠. 그 예수님 얘기 뭐야? 교인 만들지 말란 뜻입니다. 열심히 전도해서 교인 만들어서 지옥자식 만든다 그랬죠. 오늘날에 예수님 뭐라는 줄 알아요? 너가 열심히 다녀서 일단은 교회 만든 다음에 십일조 도둑을 만드는구나. 예수를 믿고 나서 퍼스트 나에 가장 크게 직면하는 갈등이 뭐냐? 나는 예수 믿어서 기쁜데 내가 지금부터 언제까지는 십일조 도둑이구나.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백성들을 십일조 떼어먹는 도둑으로 만들어 놓고 있어. 그렇게 만들어 놓는 사람들이 도둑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 말라기는 백성들 향한 얘기 아니라 제사장들 보고 해. 너희들이 도둑이다. 너희들이 도둑이다 하라고 얘기한 거야. 그 묶임에서 풀어줘야 돼. 아니 모든 것이 구약의 율법이 이제는 실제로 왔다면은 자기도 모르는 소리 얘기하고 있어. 자기도 모르는 소리야. 성수주일이 뭔가, 십일조가 뭔가. 그 얘기야. 사람들은 겁이 나. 내가 십일조를 떼어먹으면 우리 애가 서울대 들어갈 놈이 이 차, 삼 차 떨어지고 재수할까봐 걱정되고 다들 사람들을 겁을 주는 거야. 여러분 제가 얘기할게요. 십일조나 십이, 십조를 해도 대학교 못 들어갈 놈은 못 들어가고 안 해도 들어갈 놈은 들어간다. 그거는 전혀 상관없고 여러분의 신앙은 여러분의 그쵸. 자식은 자식한테 하나님이 가게 하시는 길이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 안에서 의학, 의와 희락과 평강이 있느냐. 할렐루야. 가슴에 손을 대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그 인자하심이 끝이 없고 그 사랑하심이 끝이 없고 보호하심이 끝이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보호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자비와 인자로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순종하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이 순종의 모습이 비록 우리들의 기대와는 달리 실패에 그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고 있사오니 하나님의 나라는 실패가 없으며 하나님의 선한 계획은 늘 성공할 것을 믿사오니 비록 내가 실패하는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이 성공하는 영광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성공 때문에 염려하지 아니하고 그저 그 자리에 편안하게 있을 수 있게 하시며 늘 우리가 하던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찬으로 먹고 마시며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 중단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밖에 나가서 너희들은 틀렸다, 우리들은 맞다라는 옳고 그름에 휩싸이지 않게 하시고 잠잠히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잠잠히 진정 진리가 전에 들어가면 자유가 무엇인 것을 나타낼 수 있는 하늘나라의 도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함께 하나가 되어 주님이 하시는 일에 조용히 순종하며 함께 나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